구독 많이 해주세요. 진짜 유튜브 협객입니다. 협객.
겁날 것도 없고 개고기도 먹고 개고기 개 애호가 욕바가지 먹고 그러고 <laughs> 게임하고 욕 먹고.
그러면 내비의 연금술사님은 불의를 보면 참습니까? 안 참습니까?
안 참아요. 주차를 역같이 한 놈 두드려 패고 <laughs> 주차를 똑바로 하라니까 네 집에 애비도 없냐기를 두드려 패버렸어요. 길바닥에서.
그리고 길거리에서 야임마 하면은 뭐라고 대답할까?
그때만은 죄송하다고 사과하더라고. 뭐 임마? 뭐 임마?
오, 진짜 우리 내비의 연금술사 솔직히 이렇게 너무 바빠서 이런 먹방도 찍을 시간이 없었는데, 아. 미국에서 뉴스를 냈답니다. 코로나 백신 나와도 일상 돌아가려면은 2012년 말이나 돼야 된다고.
중국산 코로나 백신을 맞으면 아마 내 생각인데 아마 그걸로 아마 코로나가 더 몸에서 코로나 <laughs> 그게 2기가 되지 않을까? 3기, 2기, 3기 되지 않을까?
2기, 3기.
중국산 코로나 백신 나 저도 안 맞을 거예요. 그냥 일종의 마라토가 되는 거지. 맞을 일도 없겠지만 안 맞을 거예요. 나 대깨문들 대가리다 한번 백신 한번 놔줘야 되는데.
요번에 9월 16일 기준으로 우리의 우방국가 일본의 총리가 7년 8개월 만에 교체됐습니다.
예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 코로나만 안 왔으면은 그 사람 정책이 맞았는데 그 아베노믹스 코로나로 해서 박살났습니다.
<laughs>
아베 욕 처먹고 있어요 이제. 일본도 아마 지금 돈 꺼서 지금 뭐 사업한 사람들 다 망할 겁니다. 봐봐요 이제 일본도 침체기에 아마
그 유명한 우경아. <laughs>
일본도 아마 작살날 거예요 진짜. 아마 돈 꺼갖고 집 산 사람들.
잃어버린 몇 년?
20년.
아,
우리나라도 코로나로 지금 코로나 그러니까 경제가 좋아졌으면 지금 코로나는 걱정 안 할 텐데 경제를 부셔놨으니 우리나라도 아마 앞으로 다음 대통령이 뭐 홍준표가 되었던 이재명이 되었건 이낙연이 되었건 그 사람들은 아마 다들 문재인을 욕하고 문재인을 깜빵 보내고 시작할 거야. 아마 시작했다면 누구 되든 깜빵부터 보낼 것 같아. 이낙연은 참고로 세 글자로 말하자면 뒤통수. 친문 친노 아니에요. 김대중 라인이니까 아마 가면 안 놔둘 거예요.
문재인은 깜빵 안 가고 아마 다혜네 집이야. 다혜네 집. 다혜.
<laughs>
딸네 집으로 갈 거야. 아마 톡 갈 것 같아. 딸네 집으로.
거기가 어디 나라죠?
태국?
아, 역시.
왜 이름이 다혜야? 우리 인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이건가?
<laughs>
어? 오뎅 먹을래? 먹지? 먹지? 어, 싫어하는구나. 서민 음식이라서. 서민 음식이라서.
내비의 연금술사 꼭 많이 번창해서 유튜브계 메이저까지 다는 우리,
사람들이 내가 영상 좀 자극적인 거 올려주길 원하더라고, 그치?
특히 그 신문 읽어주기
어.
너무 좋아요. 요즘 TV 드라마보다 더 재밌다는 내비의 연금술사 신문 읽어주기 미쳤습니다.
어.
사이다가 아니에요, 이거는. 그냥 보드카예요. 마시는 순간 가슴이 뻥 뚫려. 내일은 뭘 읽어줄 예정이십니까?
내일은 신문 쉬잖아요, 일요일 날.
아,
<laughs> 왜 이렇습니까?
너무 슬픕니다.
내일은 뭐랄까, 그냥 저거나 읽어줘야겠다. 그 주식 이런 거, 경제면.
그리고 요즘 구독자분들이,
매일 경제신문이 최고지. 그건 거짓말 안 하니까.
그리고 무슨 일보?
뭐
진실만을 말하는 무슨 일보?
조선일보. 저 사람 우리 집 손님 같은데
사장님 내비하러 오셨냐고 물어봐요. 물 들어가면서.
내비하러 오셨냐고?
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사람들이 날 알아보는 거 알아? 더 웃긴 거는? 날 알아봐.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반가워.
네.
우리 위층은 조국 수호 집회 나가고 나는 조국이 탄핵 집회 나가고.
오늘 아들 또 검색어 올라왔던데요.
응. 하루하루가 조용한 날이 없어. 대깨문이랑 같이 사는 나라야.